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정 흠 변호사의 법률 산책 시간입니다. 뉴스를 검색하다 보니까 샌디에고 근처에 있는 산티라는 동네에서 뉴스가 하나 나와 있네요. 어거스트 메리엇이란 청년이 Great Clips란 이발소 미장원 같은 데서 올해 일월에 이제 appointment를 했는데 이제 늦게 간 거예요. 그 늦게 가가지고 서비스를 거부를 당하자 화가 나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진열, 진열해 놓은 뭐 샴푸 등을 땅바닥에 내팽개치는 그런 난동을 핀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직원을 직접 때린 것도 아니고 뭐 총으로 쏜 것도 아니고 그냥 팽개쳐진 물건들에 의해서 아마 직원이 경미하게 다쳤나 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번 주에 결론이 났는데 징역 육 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매상 물건, 물건 파손하고 화를 내고 소리 질렀다고 육 년씩이나 받았어? 뭔가 좀 있다 생각해가지고 기사를 읽어보았습니다. 구십칠 년생인 이 청년은 이 사건 전에도 다른 형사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전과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사건 당시에 가석방 중이었다고 합니다. 영어로는 parole이라고 하죠. Parole. 우리가 흔히 듣는 probation, 집행유예하고는 다른 것이죠. 집행유예는, 어, probation은 수감하기 전에, 수감 전에, 수감 대신 사회에 돌려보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삼 년 probation이라 하면 앞으로 삼 년 동안 새 범죄 저지르지 말고 조신하게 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probation 기간 동안 새 범죄를 저지르면 probation 위반으로 과중 처벌을 받게 되죠. 근데 parole이라는 것은 벌써 감옥에서 형을 살고 수감을 하다가 이 가석방이란 자격이 생겨서 이제 심사를 해서 가석방이 허가가 나서 사회에 돌아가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probation보다는 심각한 거고 제한이 더 많습니다. 이 청년의 경우 전과가 있었는데 중범죄였고 그 결과 가석방 중에 또 이번 건으로 중범으로 기소가 되고 또 유죄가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felony 중범이 두 번째인 것이죠. 캘리포니아에서는 두 번째 felony가 있으면 형량이 그냥 자동으로 두 배가 됩니다. 이 친구 경우에는 삼 년형인데 원래는 전과 때문에 육 년이 나온 것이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머리 깎으러 예약을 했는데 늦게 가가지고 본인 잘못이죠. 머리를 못 깎게 됩니다. 화가 나가지고 욕하고 진열해 놓은 샴푸를 내팽개칩니다. 그리고 육 년형을 받게 됩니다. 이게 현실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전과 때문에. 순간의 화를 참지 못해서 아, 젊은 시절을 감옥에서 이제 낭비를 하게 된 것이죠. 우리 옛말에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는 속담이 있죠. 이 말이 어디서 나왔나 보니까 옛날에 지혜로운 한 부인이 남편한테 인위지덕을 가르치면서 화가 날 때 참으라고 당부를 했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일해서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방 앞에 남정네 신발이 놓여있고 방 안을 이렇게 몰래 들여다보니까 한 대머리한 사람과 부인이 나란히 누워 자고 있더랍니다. 남편이 들어가서 다 죽여버리려다가 부인이 한 말 인위지덕이 생각이 나서 한 걸음 물러서도 또 들어가려다가 또 한 걸음 물러서고 그리고 세 번째 기침을 하고 천천히 들어갔답니다. 기침 소리에 잠을 깬 부인, 그리고 그 옆에 있던 머리 깎은 사람은 비구니였던 것이죠. 여성. 낮에 밭에서 일을 하다가 이 비구니를 만났는데 비가 와가지고 모시고 와서 방 안에서 잠시 쉬다가 둘 다 잠이 든 것이었습니다. 이 자초지종을 모르고 욱하는 마음으로 그냥 들어갔으면 낯들고 예를 들어서 아마도 살인이 났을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인데 인위지덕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는 속담이 여기서 나왔다 하네요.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사시다가 화가 치밀어 올 때가 있겠죠. 그때마다 이성을 잊지 마시고 인위지덕을 외치면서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어, 사태를 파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정 흠 변호사의 법률 산책 시간 마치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